자, 20번 문제입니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예요. 자, 이 문제를 풀 때는 먼저 위치를 나타내는 식인 g0은 0이라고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도함수는 g'(x가 fx가 됩니다. 그러니까 원점을 지나고 fx가 도함수인 거죠. 자, 근데 여기에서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가 g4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는 먼저 gx의 극소값이 g4와 같은 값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절대값 gx는 절대값 g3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미 g0이 0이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g3도 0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0과 3을 지나면서 4에서는 극소값을 갖는다라고 생각해보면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게 되고, 이 그래프가 이 조건에 맞는지를 보면 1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3차 함수의 최소값은 g4가 맞고요. 그 다음에 이 절대값을 씌워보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되게 되는데요. 그러면 그때 g3이 0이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조건도 만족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랬을 때 gx를 최고차항의 계수는 3분의 1이겠죠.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요. 그 다음에 x, x-3, x-k라고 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g'(x를 구해서 g'4가 0이다 라고 여러분 설정을 한다면 이때 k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때의 k값은 5분의 24가 나오게 됩니다. 계산이 복잡하지만 확신을 갖고 좀 밀고 들어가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gx를 계산을 해보면 gx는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5분의 13x제곱 플러스 5분의 24x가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fx를 구하는 거니까 fx는 x제곱 마이너스 5분의 26x 플러스 5분의 24가 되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는 f9를 구하라고 했죠. F9는 81 마이너스 5분의 자, 26에 9를 곱해볼게요. 그러면 243이 나오게 돼요. 자, 그 다음 여기에 플러스 24를 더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243이 아니라 234네요. 자, 그래서 81 마이너스 5분의 210이 되고 요게 40이에요. 그래서 81에서 42를 빼면 정답은 39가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한 가지 제가 중요한 말을 해주고 싶은 게 이때까지 나왔던 형태의 문제는 이런 비율 관계를 이용하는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지금 이 문제를 이런 고정관념으로 접근하면 그래프가 계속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비율 관계를 오히려 모르는 편이 나았던 그런 문제라서 여러분 수능을 준비할 때 한 가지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